잔잔하게 나오면서.
아니, 아니, 안, 오른쪽으로 들어와야 돼. 오른쪽.
자, 네, 오늘은 어, 로얄큐어의 그 짱이땅님께서 네, 감사패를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예쁩니다. 예, 예쁘죠? 네. 자, 감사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이죠? 네. 자, 더블유에이치 투자연구소 감사패. 어, 귀하께서는 지금까지 정확하고 남다른 실력으로 주식시장을 분석하고 선정된 그 종목을 시장 상황에 따라 적극 대응 리딩하여 결국 큰 수익을 얻게 하여 저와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원금을 회복할 뿐 아니라 지속적인 수익을 얻게 한 공로가 크므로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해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예, 더블유에이치 투자연구소 로얄큐어 짱이떡님, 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더, 어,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주주님들 원금 복구도 하고 많은 수익 낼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한, 노력하는 저희 더블유에이치 투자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